안녕하세요. 취미로 철학하는 남자입니다. 이번에는 10권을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인데요. 10권은 이제 시를 거부하는 이유를 설명하는 부분과 정의로운 삶을 살았을 때 얻는 보상에 대해서 얘기하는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일단 오늘 살펴볼 거는 시를 거부하는 이유에 대한 부분인데요. 시를 거부하는 이유를 소크라테스는 시의 정체를 파악하면서 우리가 아는 시의 정체를 살펴봤을 때 이게 과연 정답인지, 이게 올바른 정체를 파악하고 있는 것인지 이렇게 따져보고요. 그 다음에 시가 미치는 악영향에 대해서도 살펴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시를 어떤 경우에 허용할 것인지에 대한 얘기도 이제 나누게 됩니다. 시의 정체를 파악하는 부분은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일단 시라는 게 어떤 성질의 것인지, 우리가 알고 있는 성질이 맞는 것인지를 따지게 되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시의 성질을 규정해내게 되면 실제 시인에게 적용이 가능한지 실증성을 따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실증성을 따져봤을 때 어떠어떠하다라는 이야기를 소크라테스가 하게 되죠. 근데 여기서 이제 시라는 게 어떤 성질의 것인지를 밝히는 과정에서 이제 뭐 약간 모호한 부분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통찰력이 있는 부분도 있다는 점을 유의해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제 소크라테스가 시의 정체를 규명하는 과정에 대한 얘기를 해보면은 일단은 우리가 소크라테스가 생각하는 시의 특징을 먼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소크라테스는 시가 모든 것을 만드는 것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훌륭한 시인은 모든 것을 안다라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냐면요. 시인이라는 존재는 모든 것에 대해서 말로 표현해냅니다. 그렇다 보니까 말로써 어떤 특정한 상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게 되기 때문에 시는 모든 것을 만든다, 이렇게 얘기를 만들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이제 접근이 가능한 거고요. 그 다음에 훌륭한 시를 쓰기 위해서는 제대로 알아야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승마술에 관련된, 승마와 관련된 시를 썼다고 했을 때 그 승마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면서 쓰게 되면은 진짜 승마를 하는 사람들은 그 시를 보고서 저거 되게 이상한 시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겠죠. 만약에 승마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쓴다면은 정말 제대로 된 시다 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훌륭한 시를 쓰기 위해서는 제대로 알아야 한다라는 이제 생각이 싹 트이게 되는 겁니다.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전제들을 놓고서 이제 하나씩 규명을 해 나가게 되는데요. 모든 것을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얘기부터 하게 됩니다. 근데 실제로 인간이 모든 걸 만들 수는 없죠. 하늘이라던가 구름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실제로 만들지 못하죠. 뭐 과학적인 방법을 통해서 그걸 유도해낼 수 있겠지만 구름을 만들어내거나 이런 것들이나 아니면은 좀 더 어려운 걸 말하면 이제 신을 만들어내거나 아니면 저승을 만들어내거나 이런 것들은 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이제 모든 것을 만들 수 있느냐라는 질문은 당연히 불가능한 걸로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소크라테스는 모든 것을 만드는 경우를 하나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바로 이제 거울을 통해서 접근을 하는 거예요. 거울은 빛이나 이제 사물의 성질을 이용해서 거울 어떤 반사되는 판 안에 그 안에 상을 만들어내게 되죠. 그래서 만든다는 점에서 공통적인 특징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거울은 비춰지는 모든 것을 만들어내지 않느냐, 다 만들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생각을 해보면 신이나 아니면 영혼이나 저승이나 이런 것들은 담아낼 수가 없죠, 거울이. 그렇다 보니까 앞서 말한 모든 것을 만드느냐에 대한 그 질문으로 봤을 때 거울은 모든 걸 만들지 못합니다. 아무튼 여기서 중요한 거는 거울이 모든 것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것이 만드는 거는 실제 어떤 물체나 대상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글라우콘이 거울이 만드는 거는 가상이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소크라테스는 거울이 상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화가도 마찬가지다. 화가도 거울과 같다라고 얘기를 하게 돼요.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면 거울은 대상의 상을 빛의 성질과 그 사물의 성질을 통해서 이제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자기 그 판 안에. 화가 같은 경우는 대상의 상을 붓과 물감을 통해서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을 만들어낸다는 공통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고, 그 상을 어떻게 만들어내느냐, 빛의 성질을 이용하느냐 아니면은 붓이나 물감을 이용하느냐의 차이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울이 상을 만들어내는 것과 화가가 상을 만들어내는 것은 거의 똑같은 거다, 똑같은 작업이다, 똑같이 가상을 만드는 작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화가는 가상을 만드는 제작자로 이제 규정을 하게 되죠. 이렇게 화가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면서 소크라테스는 이제 화가의 특징, 화가가 만든 제작물의 특징에 대해서 좀 더 엄밀하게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일단 제작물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다고 얘기를 하게 돼요. 그래서 첫 번째는 침대를 예로 들었을 때 첫 번째는 침대 자체, 침대의 이데아에 해당이 되고요. 이 이데아는 신이 만들어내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이데아에 대한 부분은 선에 대한 얘기를 제가 했던 부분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이 신이 만든 이데아를 바탕으로 해서 장인들이 침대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물품, 우리가 만질 수 있는 물체를 만들어내게 되고요. 그리고 이 물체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화가들이 가상의 것들을 만들어내게 되죠. 그냥 단순한 상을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상을 만들게 되는데, 이러한 화가의 제작물은 신이 만들어낸 침대 자체, 침대의 이데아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장인들 같은 경우는 신들이 만들어 놓은 이데아를 바탕으로 해서 바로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그나마 왜곡이나 이런 것들이 적고 그것들을 최대한 닮아 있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죠. 본질적인 것들을.
그런데 화가가 만든 것들은 본질적인 것들은 닮으려 애쓴 실제 물품들을 바탕으로 해서 가상의 것, 그리고 본질을 보지 않고 만들기 때문에 오히려 본질에서 굉장히 멀리 떨어진 것이 되고요. 이러한 특징을 바탕으로 해서 화가라는 사람은 본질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르고 대상의 겉면, 외연만 알고 있을 뿐이다 라는 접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냐? 화가가 신발을 그리던 나무를 그리던 어떤 걸 그리던 간에 그 대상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지 못한다는 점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냥 겉모습만 알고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이제 그 소크라테스는 화가와 시인이 비슷하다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왜냐면은 화가와 시인은 모두 다 제대로 아는 게 없다는 건데요. 왜 그러냐면 화가는 신발을 그린다고 했을 때 그 신발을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신발이 어떤 성질의 것인지를 명확하게 알 필요가 없고 겉으로 봤을 때 어떤 느낌을 주는지만 파악하면 돼요. 그래서 신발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지도 못하지만 그것들의 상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시인들이 신발을 놓고서 이제 시를 쓴다고 했을 때 그 과정에서 신발이 어떤 성질의 것인지 이런 것들, 신발의 뭐 제작 방법이라던가 아니면 여러 가지 기타 요소들을 굳이 구체적으로 알 필요가 없고 자기가 봤을 때 보여지는 것들, 어떤 신발을 봤을 때는 부유함이 느껴질 수 있고 어떤 신발을 봤을 때는 가난함이 느껴질 수가 있겠죠. 그 사람 눈에 보여지는 이미지를 그대로 모방하여 상으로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글자들을 통해서, 단어들이나 미사어구들을 통해서 그 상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 사람들은 신발의 본질이나 뭐 태양의 본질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알 필요가 없고요. 태양의 성질이나 이런 것들이요. 알 필요가 없고 그냥 내가 보고 느낀 것을 표현할 뿐이다 라는 점에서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화가와 마찬가지로 시인들도 대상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게 없는데 대상에 대해서 어떤 상을 그냥 겉면이나 외연적인 부분들에 대해서만 표현을 하고 있다라는 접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시인들이 모든 것을 안다라고 했는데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이런 1차원적인 논의를 해봤을 때요. 이론적인 논의를 해봤을 때 시인들이 제대로 아는 것이 없다라는 점을 우리가 밝혀낼 수가 있었습니다. 모방을 통해서 본다면은 가상을 만드는 사람들이고 가상을 만드는 사람들은 본질을 보지 않고 외연만 보기 때문에 제대로 아는 것이 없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된 거죠. 소크라테스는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이르게 된 결론이 맞는지를 검토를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비극시인이라는 존재를 놓고서 우리가 결론 지었던 거, 그 시인들은, 시를 짓는 사람들은 제대로 아는 것이 없다, 대상에 대해 제대로 아는 것이 없다라는 얘기가 맞는지를 살펴보게 됩니다.
일단 이 이야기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비극 시인에 대한 이제 소크라테스의 전제를 살펴봐야 되는데요. 비극 시인은 일단 모방자입니다. 왜냐하면 시를 짓기 때문에 생산하는 게 아니죠. 어떤 실질적인 제품이나 물체를 생산하는 게 아니라 어떤 상을 제공하고만 있기 때문에 모방자에 해당이 되고 모방 기술이 뛰어난 사람으로 놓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비극 시인을 놓고 봤을 때 훌륭한 비극 시인이라면 뛰어난 기술자여야 한다라고 얘기를 앞서 했죠. 그 이유도 이미 얘기를 했는데 훌륭한 시를 쓰기 위해서는 뛰어난 기술에 대한 이해력이 있어야 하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야만 다른 사람이 봤을 때도 훌륭한 시다라고 접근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비극 시인은 뛰어난 모방 기술자이면서 뛰어난 제작 기술자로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전제를 놓고 봤을 때 이제 소크라테스는 과연 모방 기술이 뛰어나면서 제작 기술이나 어떤 기술이 실질적인 기술이 뛰어난 사람들이 모방을 할 것인지 기술을 활용할 것인지를 이제 질문을 던지게 되는데요. 이거를 간단하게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의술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모방도 잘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과연 그러면은 모방을 더 선호할 것이냐 아니면은 기술을 뽐내는 걸 선호할 것이냐라는 질문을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더 쉽게 얘기를 해보면 의사인 척하는 게 이 개인에게 더 이로울지 아니면은 의술을 뽐내는 것이 이 개인에게 이로울지를 살펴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의사인 척하고 다녔을 때 사람들이 의사인 척만 하고 다니니까 그 사람이 되게 똑똑한 사람이고 그 사람한테 치료를 받아야 되고 그 사람한테 뭔가를 지불해서 도움을 얻고 이런 것들을 하지 않겠죠. 모방하고 있는 거예요. 의사인 척만 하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한테는 어떤 이득이 적겠지만 실제로 의사로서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면 남들의 도움으로 해서 명예도 얻고 부도 얻고 여러 가지 것들을 얻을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따져보면 모방 기술을 활용하지 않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잘 아는 기술을 쓰게 된다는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극시인이 만약에 어떤 기술자이면서도 모방자라고 했을 때 그 사람이 진짜 기술자라면은 모방을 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더 나은 것이 있는데, 더 잘하는 것이 있고 더 이로운 것이 있는데 굳이 그런 것들을 포기하고 모방만 하고 다닐 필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의사인데 이미 충분한 의술을 가진 의사인데 의사인 척하면서 돌아다닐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소크라테스는 비극 시인이 기술자라면 그럴 텐데 기술자가 아니기 때문에 모방을 하고 다니는 것이다 라는 접근을 하게 되고요. 이제 소크라테스는 진짜 시인들이 기술이 좋았을 수도 있으니까 호메로스를 바탕으로 해서 시인들이 기술이 좋았던 적이 있었는지를 평가를 하게 되는데요.
통치와 전쟁, 발명, 교육에 대해서 이제 호메로스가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강조했던 바와 달리 이제 호메로스가 실질적으로 세운 업적이 없다는 거예요. 호메로스가 뭐 통치에 대한 업적을 남긴 것도 아니고 전쟁에서의 이제 공을 세운 것도 아니고 발명에서 어떤 특별한 발명품을 만든 것도 아니고 누군가를 제대로 교육하지도 않았다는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호메로스가 그 기술이 뛰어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이제 뒷받침한 다른 증거가 뭐냐면 주변의 평판인데요. 만약에 훌륭한 어떤 기술자나 어떤 능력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은 그 사람 주변에는 그 기술이나 지식을 배우기 위해서 이제 사람들이 몰려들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평판도 되게, 아, 저 사람 되게 뛰어난 사람이야 라는 평판도 주어졌을 건데, 호메로스는 가까운 친구도 그를 홀대를 했고, 그 다음에 그가 여러 마을을 돌아다님에도 불구하고 그를 붙잡고 무언가를 가르쳐 달라고 했던 그런 일화들이 없다고 해요. 그래서 호메로스는 기술자가 아니다라는 접근을 하게 돼서 단순한 모방자에 불과하다고 결론을 짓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자신의 제작물에 대해서 모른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이 부분은 조금 애매한 부분일 수 있습니다. 이게 다르게 말하면은 자기 작품에 대한 지식이 없다라는 얘기랑 같거든요. 그리고 어떤 작품을 만들 때 지식 없이 만든다는 이야기와 같게 됩니다. 이 논리를 어떻게 펼치냐면 장인들은요, 자기가 도구를 만들고 그 도구를 만들어 사용자에게 주게 되는데 그 사용자들이 도구를 사용하다가 이제 이것이 좋고 저것이 나쁘다라는 지식을 주게 되고요. 그러면 그 장인들은 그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새로운 제작물을 만들게 된다, 도구를 만들게 된다라는 건데요. 시인들은 자기가 만든 시가 사용될 수 있는 사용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사용자로부터 피드백을 받지 못하게 되고, 피드백을 받지 못하니까 자기 작품이 좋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갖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시인이라는 사람들은 작품을 만들 때 자기가 보고 느낀 대로만 만들기 때문에 사용자를 찾아서 어떤 사람들을 찾아가서 배우고 공부하고서 이제 시를 쓰거나 뭐 어떤 작품을 쓰거나 하지를 않는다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뭐 소설이라던가 아니면 어떤 시라던가 이런 문학 작품을 쓸 때는 당연히 어떤 분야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만 높은 가치가 부여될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 의사에 대한 뭐 드라마를 쓴다거나 시를 쓴다거나 아니면은 소설을 쓴다거나 할 때 보면은 의사를 찾아가서 그들의 이제 경험이나 이런 것들을 얘기를 듣고 조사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렇게 시를 표현하는 것 자체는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시인들이 피드백을 잘 받지 못한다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소크라테스의 이런 이야기는 자기가 앞서 했던 말하고 좀 다르게 됩니다. 왜냐하면 앞서 이제 시인들이 뛰어난 기술자여야 한다는 이유를 봤을 때 훌륭한 시를 쓰려면은 올바른 이해가 있어야 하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올바른 이해에 대해서 이 시인이 어떤 대상에 대한 시를 썼을 때 그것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지녔는지 안 지녔는지에 대한 피드백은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 시가 올바른지 잘못됐는지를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시인이라는 사람들이 자기 저작물, 자기가 만들어낸 시에 대해서 올바른 이해를 갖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어요. 이게 시인들이 마치 뭔가 애초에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지 않는 입장으로만 본 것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따지면은 장인들도 마찬가지게 되거든요. 장인들도 자기만의 어떤 그 기술에 심취해가지고 타인의 의견을 듣지 않을 수도 있는 건데, 시인들을 너무 그렇게 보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아무튼 이렇게 봤을 때 소크라테스는 시인은 모방자에만 불과하고 그 다음에 아는 게 없다라는 접근을 하게 돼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만약에 비극 시인들이 뛰어난 기술자라면은 모방을 할 이유가 없는데 뛰어난 기술을 지니지 못했기 때문에 모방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이런 모방만 하고 있는 사람들, 기술도 없는 사람들이 국가에서, 우리가 구성한 나라에서 인기를 얻게 되면은 모방하는 것이 대세를 이루게 될 것이고, 모방을 하고서 만들어낸 가상의 것들을 아름답게 여기게 되고 본질을 등한시할 수가 있기 때문에 거부를 해야 한다라는 입장에 놓이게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이것을 국가적인 해악으로 보게 된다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이번은 지금 시에 대해서 이제 비평하는 내용을 봤었는데요. 이 시를 비평하는 과정에서는 이데아에 대한 얘기도 나오게 되는데, 어떤 얘기냐면 이데아의 수와 관련된 얘기도 나오게 돼요. 이데아의 수가 어떤 거냐면, 어떤 침대에 대한 이데아가 있다고 했을 때 그 이데아는 두 개, 세 개일 수가 없다라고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결국에는 두 개, 세 개의 이데아도 공통적인 특징에 의해서 하나의 이데아로 합쳐질 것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뭐 우리가 진돗개에 대한 이데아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치와에 대한 이데아를 가지고 있다고 했을 때 이 두 개의 이데아는 개라는 이데아로 하나로 합쳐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 여러 가지의 침대가 있고 그거에 대한 다른 이데아가 있다라고 한다고 할지라도 결론적으로는 상위적으로 하나의 범주에 속하는 이데아가 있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을 간단하게 설명을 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도구의 사용과 관련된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제 도구의 아름다움, 미덕, 정당성은 사용과 관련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거는 실질적으로 도구들이 어떤 가치를 평가받을 때는 항상 사용과 관련되어져 있다. 사용에서의 적합성이라던가 아니면은 얼마나 이제 효율적인 사용을 가능하게 하는지 뭐 이런 것들, 네, 사용 용도에 얼마나 부합한 성질을 지니고 있는지에 따라서 미덕, 아름다움, 정당성이 부여되게 된다라는 얘기를 하게 되죠.
네, 이렇게 해서 10권의 이제 첫 번째 부분에 대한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다음에는 시가 미치는 악영향에 대해서 소크라테스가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 다음에 시를 허용한다면 어떻게 허용하게 될 것인지, 어떤 조건을 충족해야 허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